안녕하세요. 포항입니다. 꽃들 좀 보이소. 예쁘죠? 이 제라늄 가는 애들이 유럽 제라늄 가는 거 박정민님이 사주신 건데 오랜만에 보거든요. 근데 새송이가 이렇게 펴가 있으면서 요요요요 요 이쁘게 피네. 딴 데는 안 피고 이렇게 탱글거리고 잎사귀도 살고 새파란 잎사귀도 생기고 햇빛을 너무 많이 받는 것 없어. 얘는 말라 죽거나 그러진 않겠네. 물도 좀, 좀 줘야 되겠네. 요렇게 꽃이 피고, 예. 오늘 하루 기분 좋은 일만 생기라고 복받는 달 되시라고 부엉이도 보여드리고, 예. 뭐, 뭐 매일매일 찍는 영상이 할, 할 일이 없으니까 찍을 게 없어요. 찍을 게. 매일 뭐라고 시부리며 뭐 할 게 있어야. <laughs> 그 다육이가 와야 뭐 또 소개도 하고 언박싱도 하고 이러잖아요. 마소니아 꽃핀 거 안 보이소. 신기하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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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따로 또 한 개 났죠. 여기만 나는 거 아니죠. 이렇게 하더라고, 예. 그래, 이 꽃이 오래 가더라고, 예. 예, 요만큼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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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보면 보이죠? 나눠진 거, 요거, 요, 요, 요. 여기에가 지금 덮였어요. 요만큼이 따로예요, 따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올라와요. 마소니아 꽃이에요, 요게. 여기도 좀 이렇게 펼쳐줬으면 좋겠어요. 내가 물 안 마르게, 또 마른다 싶으면 또 저기 하고, 마른다 싶으면 하고, 그 안에 찡, 찡가 놔놨더만은 야들이 눌리갖고 이래 됐뿐네. 이거 좀 빼놓, 빼놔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택배 나갈라 싸야 되는데 날씨가 추워서 괜찮을란가 모르겠어요. 이렇게 이쁜 저긴데 이게 가다가 얼면 오늘은 날씨가 좀 떠시던데 날씨 확인 더 한번 해보고 오늘 보내든지 어쩌든지 이렇게 돼 있고, 예. 아이고, 이 아이도 아직 자리를 못 해줬어요. 어디에다가 나 놓고 싶어갖고 어, 화분 못 찾고 세트를 맞추려고 하니까 빨강이 화분도 이거 한번 훑어볼까. 여기는 요렇게 이렇게 세트로 이렇게 맞춰 요 화분 똑같이 이렇게 피그마이하고 카카리오이데스하고 이렇게 해줬는데 여기도 요 요 요 초연락고 화분 이렇게 두 아이, 두 아이 세트 이렇게 딱 맞췄거든요. 이 아이를 찾아야 되는데 이거가 어디로 갔는지 두 개 다 뺐는가 한 개는 심겨져 있는 걸로 아는데 하트 화분이 없어. 여기도 아니고 여기다가 딱 있었거든요. 원래는 여기에 요, 요, 요 칸에 이렇게 딱 있었거든요. 근데 어디로 보냈는지 내가 기억을 못하니 이거 야를 이렇게 두 개 나란히 놓으면 예쁘게 기갑 두고 심었잖아요. 그렇게 없어. 아무리 봐도 없어 없어. 어디다 놨는지. 그래서 요 아이들이 안 나예. 블랙스킨 이뭐 물을 또 좀 줘야 돼. 물 때문에가 아니라 하는데 물이 없어도 때가 되면 난다 하는데 이래 오래 걸릴까 얘. 하기사 우리 염자 이따가 볼 거지만 요거 요것도 납니까? 요런 거 나는 거라 캐 얘. 새파랗게 뭐가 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응. 헤라님이 사주신 거 디에이치에이 십오만 원짜리 이거 난다 나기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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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나는 것다. 그지? 이라 했길래 안 잡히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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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가 보면 나는 그치? 주방에 아이들 어째 크고 있는지 한번 들어가 봅시다. 야도 요렇게 뭐 잘 있어야 그냥 좀 그 유경이님 댁에 있을 때보다 애들이 희마리가 없어진 것 같은데 그거는 환경이 좀 안 맞아서 그렇겠죠. 우리 집이 좀 아무래도 더 추운가 애들이 탱탱거림이 없어졌어요. 물을 찾는 건지. 함부로 물도 못 주겠고 아직까지. 오늘은 좀 어제보다 어, 어제나 어제나 날씨가 비슷하게 그렇게 좀 쌀쌀하네. 여기 이렇게 들어오면 우리 집 먹을 거 이렇게 보이면서 야, 니네 와 내려와 있노 야. 야, 호야 있고 얘. 내 니 보러 온 거 아닌데 그거 찾아야 되는데. 아이구나, 니, 니밭이 아니구나. 호야가 요렇게 앙상한 가지 하고 요리 요리 떨어지는 걸 떼내고 죽은 아이들. 여기, 여기 아이고 세상에. 호야는 무슨 맛에 키우는지 꽃 보려고 키우는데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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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파리가 이제 이제 나야 될 낀데 그치? 요렇게 떨어지고 있어요. 죽어갖고 이파리가. 그래서 방에 있다가 밖으로 지금 주방에 여기다 놔놨어요. 이렇게 뭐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가지만 이랬고 이제 여기서 꽃이라도 한 송이 피면 아싸 이렇게 되겠죠. 예.
네. 남봉옥 사각인데 쌍두 유영아님이 해주신 거. 이렇게. 여기에 그거 있는데 그거 아이 못 찾네 또. 어디다 그 말라 죽이겠는데 그거 찾아야 되는데. 이렇게 또 있고. 아, 얘 꼬라지 안 보였어. 이랬는데도 니도 이번 나갈 때는 연장자 올리고 비 맞고 다 해가지고 꽃이, 이야, 꽃도 이거 심한 거지. 떨어지긴 떨어집니다. 꽃이 여덟 번 폈어. 여덟 번 갈라지고 막 지 혼자 못 나지고 난립니다. 이거 좀 보호하면 얼마나 이쁘겠노. 요 위에 전체가 은산대 꼴에 이래도 이렇게 세월의 흔적, 상처. 이거는 세월의 흔적 같다. 오래 우리 집에 온 지가 지금 삼 년 이렇게 됐으니까 멋있죠. 이건 선물 받은 거라서 안 팔았어요. 남봉옥이라도. 꽃이 여덟 번 폈어요. 이 아이들 좀 사는가 한번 볼까요? 이, 이 아이도 이거, 이거, 뭐, 이거 뭐라 기, 기천옥, 아니 기 뭐지? 갑자기 또 와 이런 말문이 막히노. 넌 어떻게 됐냐? 엄마야 여기 눌리냐? 너도 아직 괜찮겠다. 니도 손질해야 된다. 목대 잘라 뿌려야 되는데 이렇게 꼬집어가지고 이렇게 이건 내가 꼬집어갖고 이렇게 자라고 있어. 엄마야, 야, 너 좀 이상하다 자리가. 어, 안 되겠는데. 딴지 해야 되는데 네가 돌아라. 그래. 야를 볼라 하모. 뭐 이래 이런 거는 저거 뭐, 뭐 지 맘대로네. 이렇게 내가 꼬집어 놨더니 이렇게 된 거예요. 요만큼 나가지고 이렇게 크는 거예요. 할로윈 같죠? 덩치를 보면. 많이 컸네 얘. 그래. 그 뒤에 아이들은 뭐 사는지 죽는지도 모르고 요 물 뭘로 그심해도 뭘로 이래 하나 있고 얘. 어. 이렇게 변이 오는 거 이런 것도 있고, 수박이 이렇게 자라면서 따시면 꽃도 필락한다는데 요 요 뭐 좀 잡히긴 잡혔어요. 따시긴 따신갑소. 요 주방에 요 아늑한갑소 요 자리가. 그러면 너것도 좀 올라와야 될까 아이가. 새수는 엄청났어요. 이게 꽃염자 에, 하나도 안 났지 그지?
이걸 작년에 한 송이만 딱 물고 왔는 애인데 올해 봄에 기다려봐야 될 테. 얘는 이렇게 따시면 너는 문을 열어놔서 춥냐? 얘보다 자리가 바꿔질까? 수박이를 일로 보내고 요거 좀 이따가 해볼게. 궁리 해볼게. 요렇게 싹은 수는 자꾸 나예 이발 안 해주세요. 손도 안 대고 생긴 대로 키웁니다. 이발하고 가지치기 하고 해가지고 애들 뭐 이거 이런 거 이런 거 있다니까 원래대로 하면 이런 거 다 따줘야 되거든요. 니는 한 개 올라왔네. 요 밑에 요 이파리 요런 거 영양을 열로 다 가니까 이런 거 다 이렇게 요 요 요거는 뭐 저거네 자를 게 많네. 이렇게 떼내면 몸에 상처가 날 수 있으니까 이렇게. 그리고 이런 것도 다 따야 돼. 이, 이, 이런 거 키운다고. 넌 어디서 났냐? 가지에서 났네. 이런 아들 키운다고 아무래도 요, 요 아이들 영양까지 다 뺏어 먹기 때문에 밑에 염자는 요, 요렇게 중간중간 있지. 이런 거 이런 거 다 따야 돼. 이런 거. 지금 내가 따가지고는 버리지를 못하고 새로 또 받아야 된다 아닙니까? 그래서 막 가지치기 뭐 저, 저거치기 이런 거를 안 하려고 해. 한 번 했더만 몇 년을 가니까네. 그 해는 막 꽃도 안 피뿌리고. 요것도 석화인데 석화가 이렇게 되고 있어요. 이렇게. 근데 뭐 때문인지 모르겠어요. 이것도 놔두면 이렇게 까맣고 뭐 미련도 후회도 없다 막. 이 사람이 늙어서 그런 게 감정이 없는 거 있지. 내가 한 며칠을 방콕을 했다 아닙니까? 이제 내일 되면 나갑니다. 이빨 그거 저거 빼로 예. 아 그게 이제 부기가 가라앉고 그거가 있으니까 저게 있으니까 실, 실, 실이 있으니까 아주 걸려요. 말할 때마다 그렇고. 그게 이제 좀 길어졌다는 얘기죠. 근데 이제 실밥 뽑고 말일날 검진하고 이러면 십이월에 행사가 끝나고 망년회고 지랄이고 다 거꾸로 세게 생겼어요. 십일월 달에 어느 정도 치르고 하긴 했는데 이제 오서인님하고 소주를 한잔 해야 되는데 그걸 못하니까 좀 아쉽네. 예. 하나 가기 전에 뭐야지. 갈매기 지금 삼 차 갈매기 출하하는 모양인데 이렇게 이렇게 먹고 싶긴 해. 김치에 막 둘둘 감아가 미역에 감아갖고 막 고추장 듬뿍 찍어가 어, 침 넘어간다. 소주 한 잔 먹으면 한 병 다 먹어도 술 한 적 한 개도 안 찹니다. 야가 좀 뻗지는 게 어렵네. 피어지는 게 어렵네. 피어지는 게 어렵고, 이거 이거만 하월시아가 있는 줄 압니까? 샤인이가 샤인이라 하는 아도 이 처음 봐갖고 이렇게 키우고, 요요 이뻐졌네 얘요. 진주그린. 요게 히말라야지 싶다. 요, 요, 이렇게 이제 온띵이 되면서 히말라야 본연에 무늬 나오고, 예. 요, 거북, 거북. 이렇게 성장하네, 예. 두 개가 다 살았어요. 이쪽 아이 포기했는데 이렇게 살았고, 여기 전부 다 하월시아거든요. 요, 여기 의자 밟고 내가 한번 올라가 볼까, 예. 뭐 다 작년에 보던 거고 아, 아, 아들이고 그러는데 주방에서도 이렇게 키운다는 상황버섯, 좋은 상황버섯 고르는 법, 색깔 요런 거 보고 고르면 됩니다. 이게 지금 몇 년 됐는데도 이렇게 색깔이 안 변하고 좋은 거랍니다. 여기 하월시아, 여기 알보카 삼천 원짜리 주고 사가 이래 이래 그거 있어요. 철교 아니야, 철가판 구석에다 이렇게 놔놓고 이거 자라고 있지. 여기서 이렇게 웃자란다니까. 웃자라고 이거, 아, 여기 엔, 아니야, 거대 몰로야. 어, 거대 몰로. 너는 무슨 금이냐? 너도 장강이냐? 장강이네. 장강금 여기도 있고, 이렇게 이렇게 여기다 하월시아예요. 수정연필서부터 잘 크냐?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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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 이게 화화지 싶다. 이것도 호박이네. 얘는 호박, 호박이 너 금 나오냐? 금줄 안 보이지? 얘도 옷 자랐네. 니는 뭐 자란 말이고. 햇빛 쪽으로 창틀로 갈래. 창틀이 비가 있는가 모르겠다. 이런 아이들은 다 멋쟁이고 샀는 가격 때문에 팔 수도 없고 물로 이래 좀 줘야 되는데, 이게 화이트 폭스입니다. 화이트 폭스. 이런 아들은 명문가의 자녀들이죠. <laughs> 요새 내가 아주 그 드라마 희한한 거를 보니까 명문가의 가족, 명문 이렇게 여기 레드 설성 안에 나오고 있고, 예. 언제부터 나온다 하는 게 요랍니다. 그래. 여기 백양자.
내가 키우던 백양자는 어디 갔지? 너는 누구냐? 마조르. 너, 너는 누구냐? 뭐 이렇게 못 자랐는 게 좀 저기 하면 통통해지긴 했네, 얘. 요 금도 이렇게 했고요. 맨 위에 칸입니다. 금 이게 나눔 해주고 해놨더니 한 화분 가득 채웠잖아, 얘. 하월시 하는 게 재미가 있다니까. 스피랄리스 구슬이님 백에서 갖고 와갖고 이런 얹어놔서 물미기가 여기다 얹어놔갖고 지금 계속 단수. 아들 이발도 못하고 이렇게 올라가, 올라가 붙어요. 북도가. 야, 공작화 니네 천상 이발해야 되겠다. 극막하는 애예요. 극막. 이렇게 만상종류. 예, 여기도 있네. 니도 오랜만에 본다, 야. 내가 공작한 이발 안하고 키우려고 요거 오천 원 할 때 이렇게 사가지고 이렇게 지금 늘어지는 꼴 보고 있어요. 근데 뭐 봄대야 뭐 좀 자르든지 있던, 있다든지. 어머, 너 암석준데 아프냐? 색깔이가 파피라, 파, 파피라시, 파피라, 이 뭐 이름 뭐라 합니까? 요 이름 말라고 이렇게 샀는데 요 살아있네 얘. 살아있어야지. 어, 암석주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어, 화수정금이 여기 있었구나. 안으로 가자, 절로. 누구, 누구 동네로. 암석주 쳐라 이거를. 얘 죽었네, 열로. 음, 열로 이렇게 죽네, 얘. 뭐 다른 아이들은 뭐, 요, 요, 요 좀 따줘야 되겠다. 저거 왜 죽노? 니 멀쩡하게 잘 크고 있더만은 왜? 순이가 내보고 뭘 하다. 아, 얘도 잘 컸다. 니도 내려가자. 올라온 김에 뭐 잘 큰 아이들 자랑 좀 하고. 아, 이것도 히말라야 같은 그런 느낌 있네, 얘. 무늬가 비슷, 비엿하죠. 비엿, 비슷. 이건 비슷해갖고 안 돼. 요렇고, 요렇고, 이렇게. 비슷해도 약간 틀리죠. 차라리 이 밑에 내려주고, 이 밑에 여기다 내려주고 좀 해줘야 될 듯 합니다. 그래가 있고, 여기 있고, 얘. 여기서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예, 비아오 대파만에 큰 거. 염자들 지금 막 물 안 주고 관리 안 해갖고 요, 요, 요것도 페라리도 물 안 주고 막 그냥 이렇게 놔놨더만은 저면 한번 담가야 되는데 니는 담가줄게. 얘 좀 통통해졌지. 이렇게 꿈에 야가 나오던데 야가 어디다 새끼들 두 개나 달았던데 이렇게 많이 컸어요. 안 휘청거리네. 밖에 있으면 바람이 불고 이랬겠는데 떨어지면 따로 또 하면 되고. 예. 너가 뭐냐, 그 유리환이냐. 목일 이거 포겔 모자 포겔 이것도 이래갖고 내 죽을 줄 알았다. 너 이래, 이래 돼갖고 떨어지지도 안 하고 있는 거 가만 안 놨더만 축축 퍼져 있네. 얘. 물 안 줘가 백마성. 요런 봄 되면 새파란 싹 나면 이제 그때 물 열심히 주면 됩니다. 비하오 경운한, 경운한이 싶다. 뭐냐, 솔레미오네. 솔레미오. 경운한이 어디에 있는데 여기 없네. 여기 준노 이렇게 살고 있어요. 그냥 저 혼자. 물도 뭐 비만 오면 얻어먹고. 아, 꽃다지 애기 난다. 요 꽃이 이쁨. 다고도 막나지. 박정민님이 해주신 거. 다행히 요 잘 있어요. 요것도 잘 있고, 예. 요, 요 가시선인장. 가시습지야. 춘봉이. 이렇게 잘 있고, 예. 어, 저 뒤에도 있어요. 마온하고. 정직하게 잘 자라고 있는 마온 제법 크지? 이렇게. 요, 여기 또 통통하게 더 났고. 플라, 플라럼. 요 아이도 여기 철화로 꼬이는 건지 이렇게 안 죽고 있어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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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오니엄도 요, 살고 있어. 가만 하나 봅니다. 좀 더 살아난 것 같아갖고, 예. 요런 아이들이 죽는다 이랬는데, 요 뭐 안 잘라도 되고, 요대로 그냥 키우면 될 듯해. 예. 그래서 요런 거, 블랙 뭐라 하죠. 요, 요런, 요렇게 주방에 있어요. 석화들도. 뭐 죽으면 할 수 없고, 야, 야는 벌써 죽잖아요. 예, 요런 아이들은 이렇게 죽으면 그냥 미련 없이 버려야 돼요. 꺼내가야지. 이제 희망이 없죠. 며칠 전부터 봤거든요. 그런데 오늘 또 보니까 죽네. 까맣게. 이렇게 죽어요. 이렇게. 똑같은 환경인데 똑같은 선인장이라도 이 자리에서 이렇게 저렇게 잘 크는 아이가 있는가 하면 하월시아들은 여기가 맞다는 얘기죠. 요, 요 선인장도 요 멀쩡하네. 얘.
시시마 마운, 너가 이름이 뭐 뭐 뭐 좀 어려운 거더라. 그래 이렇게 돼 있고, 뭐 요렇게 잘 크는 아이는 잘 크고 있고, 요런 아이들은 이제 나와봐야 이파리가 지금은 겨울 요거는 하영 같아요. 하영. 봄에 이렇게 무성하게 나오지 봄에 이거 큰, 큰 거, 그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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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향기다네. 능파도 이래가 좀 쪼글거리긴 하지만 그래도 공중습도로 잘 크고 있지. 금줄인강예 이렇게 보이고, 어 복화사나에 복화사나. 근데 이렇게 돼가지고 한쪽에 드러냈는데도 다른 애들 있고, 요 위에 아들 아가 좀 컸어요. 요런 복화사나도 있더라고요. 이거는 담시 같죠. 적성, 이렇게 생긴 적성. 아, 우리 우리 아이들도 좀 봐야 되는데. 운 가는 애 별다육, 오늘 오늘 실방하는 별다육 그 집편데 이렇게 나눔 다 하고 이게 이천 원씩 그때 주고 사가 이만큼 키웠어요. 요 아니 잘 크더라고요. 너, 너 짝지는 어디 갔냐? 아, 여기 있네. 예, 세설 자고 떼갖고 지금 키우고 있는 중이고요. 요것도 스피노 시시마입니다. 애기, 아무것도 없는 애기 요거 하나 왔는데 자구를 이만큼 달았어요. 그래서 스피노 시시마는 싸다. 자구 많이 달고 번식이 잘 되면 싸지 뭐야. 이렇게 예뻐요. 염자꽃 보면서 이제 이래갖고 우리 주방에 이렇게 크고 있어요. 이렇게. 손도 안 대고 뭐 감이 다 됐는 거 없냐? 아, 이게 이름이 뭐 좀 어려운 그러더라. 그래, 어. 잘 커라. 그래서 아프지 말고 죽지 말고, 아플라 하면 그냥 사람 속상하지 말고 가뿌려라 그냥. 이것도 깔이 좀 요렇네. 뭘 어떻게 해줄 수가 없죠. 제가 간다는데 뭐 나들은 간다 하면 뭐 끝났어요. 그냥 간다 하면 가는 거예요. 우리 맛있는 감, 나의 식사. 오늘 아침에 식사는 그거 먹을 거예요. 감 이거 반 개 먹고 당켜. 하하, 또 폈다. 요 한 개 또 폈지. 내 필 줄 알았어. 이렇게. 여기가 한 개 핀 거예요. 이렇게. 요 앞줄에서부터 먼저 피네. 얘. 요래요래 피고 있어요. 꽃염자.
딱 신한다육표 올해 여아이가 기분을 좋게 해줄 것 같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쳐다보면 이렇게 한 개씩 터져 있고, 내일은 또 어느 부분에서 또 터져 있을 끼고, 이렇게 크니까 분홍빛이죠. 흰금은 잡고 이랬는데 그래도 하얗게 덮으면 이쁘겠나 이러고 이렇게 생겼으니까. 근데 분홍이었어요. 예쁜 분홍꽃. 우리 살 때 작년 재작년에 <clears throat> 분홍꽃이 있어요. 지금 아이 어디 있는지 내가 지금 소개를 못 시켜도 위에 염색한 아이들은 어디로 갔지? 그걸 몰라요. 내가 올해 그 기억이 안 나요. 딱 이렇게 이렇게 딱 보고 나사금 이러면 아, 맨 아래층에 어디쯤 이게 됐는데 그게 안 돼. 얘. 올해는 모르겠어요. 당초에 뭐를 어디다 놔놨는지 기억이 안, 안 나. 참 신기하죠. 아니도 좀 크는 무슨 뭐 화산한 뭔가 생기려고 뭐 좀 움직이는 건네. 그래 부엉이 원숭이 얼굴로 된 요런 아이들, 요런 아이들 이렇게 보는 재미로 또 이제 어딘가에서 또 꽃이, 이 꽃염자를 내가 키워본 결과 꽃이 핀다 안 핀다를 이 쉽게 꽃 없을 때 야는 꽃염자도 아니다. 꽃염자라 걔가 사갖고 지금 삼 년 됐나? 한 번도 안, 사 년째거든요. 한 개도 안 피고, 한 번도 안 피고 있거든요. 근데 요렇게 이파리가 살살 꼬불거리는 요런 이파리에서는 꽃이 피고, 잎장이 맨도로미 하거나, 요는 벌써 꽃대가 올라와서 이렇게 됐죠. 요렇게 크죠. 근데 보면 이파리가 다들 그냥 일반적인 이파리 같지 않지. 그거를 보니까 요 좀 약간 변이기 있는 아들이 꽃이 이렇게 잘 피더라고요. 내일은 요소 하나 피겠네. 요, 요 아이 대빵이. 그래서 요렇게 꽃염자라고 이 염자꽃 피우기가 어려워요. 오래 걸리고. 금방 이거 언제 얼마나 되십니까? 근데 인자 핀다입니까? 꽃대 물고 왔는 애가 뭐 뜨신 방에 같았으면 더 빨리 폈어요. 방에도 나눠보고 이랬잖아요. 근데 드디어 여기가 아침 햇살이 들어오면서 햇살을 받으면서 이렇게 하는 저기예요. 그래서 염자꽃 보시고 오늘도 운수대통 하시고, 예. 신호 운전하고 가시더라도 신호가 착착착착 맞게 떨어지는 그런 막힘없는 거침없는 질주 <laughs> 화요일 한번 멋지게 한번 보내봅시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도 화이팅해요. 사랑합니다. 안녕.